교과서 해설 영어 능률김 레슨 삼. 어, 첫 번째 줄에 has made 현재 완료지. 여기서는 현재 완료의 수일치를 잘 봐야 돼. A painting, a movie, or a novel이잖아. 그래서 or로 연결되어 있으면 제일 마지막 a novel의 수일치를 시켜준다. 그래서 has라는 사실을 알아두도록 하고, made 사역동사로 쓰였지. 너가 feel 동사 원형 더 낫게 느끼게 만드니, 이렇게 만들어 본 적 있니? 현재 완료의 경험이 되겠다. 다음 문장에 taking medicine 약을 먹는 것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to 부정사도 가능하니까 deal with 앞에 to를 붙여도 되겠, 된다. 너가 너의 감정을 다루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And relieve your worries. 너의 걱정을 덜어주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어, 병렬 구조가 되겠어. Deal with, relieve 같이 병렬이 되겠지. 그러나 가끔씩 미술이 정말로 어, 치료가 될 수 있다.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고 너가 찾는, 찾고 있는 치료가 될 수도 있다. 접주동 as지. 여기서 as의 뜻은 많이 있지만 여기서는 뭐냐? 처럼, 대로 이런 뜻이야. 네가 앞으로 볼 것처럼. 음, 색깔의 사용, perspective 원근법이지. 다른 원근법의 사용, engaging 흥미로운, 재미있는 이런 뜻이야. 재미있는 줄거리들이 uplifting effect 어, 너의 정신에, 몸에, 영혼에 상승시켜주는 효과를 가질 수도 있다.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irritated 뒤에도 나오겠지만 감정 동사는 사람을 설명할 때는 보통 수동을 쓴다. 너가 짜증날 때. 어, 앙리 마티스. 다음 문장에 어, calming color가 돼. 진정시켜주는 색깔들 이렇게 돼 있지. 뭐일 때 irritated 또 나왔지? 어. 다음 문장 어, 빨간, 빨간색은 감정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생각할 수도 있다. Looking at it 이게 동명사 주어가 돼. make 오형식으로 쓰였어. 그들을 더 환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the opposite 반대도 사실일 수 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 그래서 그 빨간색을 여기서 봄으로써 release 배출하다. 너의 화를 배출할 수 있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 되겠어. 그래서 너가 진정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다.
뭐 나머지는 해- 그 다음 문장은 해석을 보면 돼. 다음 문장에 seem to 부정사하면 뭐뭐인 것 같다지. 그래서 그녀는 어, 침묵 속에서 그녀의 일을 carry on, 수행하고 있는 것 같다. 여기서 화살표 해놨는데 이거는 주어 seem to 부정사는 우리가 문법 할 때 했듯이 it을 주로 주어로 하는 절로 고칠 수가 있지. 어떻게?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주어 seem to 부정사로 고칠 수가 있다. 기억이 안 나면 그 문법 노트를 확인하도록 하고 여기서 고쳐볼까? It seems that 주어 she를 가져다 써서 she to be는 동사를 맞춰줘, 동사로 고쳐줘야 되지. 그 시제가 현재니까 is carrying 이렇게 돼. 다시 It seems that she is carrying 어, 써놓도록 하고 다음 문장 as you watch 역시 또 접속사가 나왔지. As 위에서는 처럼 대로 뜻이었지. 여기서는 뭐야? 해석을 해봐야지. 그 여기서는 사역동사가 나왔어. 사역동사, 아, 지각동사 watch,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ing야. 알겠지? 그 여성이 충실하게 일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이렇게 돼. 접속사 as의 뜻은 때가 되겠어. 너의 화는 녹아서 사라진다. 뭐 하는 대신에 어, 더 나빠지는 대신에. 다음 페이지. 더구나 bring, 아, bring about 불러일으키다야. 긍정적이고 활기찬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렇게 되고 causes 어, 야기하다가 되지. 여기서는 수일치 주의하라고 s에 동그라미 쳐놨고 healing 치료하고 relaxing 진정시키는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다음 문장 노랗게 칠해놨지. The existence, existence 존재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makes에 s 쳐놓은 것, 붙여놓은 것 역시 수일치 문제가 돼. 주어가 the existence가 되겠어. 바로 앞에 있는 colors가 아니고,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것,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됐지? 그 빨간색의 무거움이 보이게 만든다. 어떻게 보이게 만들어? 약간 더 밝게 보이게 만든다. 여기서 appear는 어, 우리 앞 페이지에서 봤던 seem과 바꿀 수도 있어. 뭐뭐처럼 보이다. 그치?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 여기 생략 표시해 놓은 것은 여기에도 to be가 생략되어 있다. seem이나 appear 다음에 나온 to be는 생략할 수가 있다. 기록, 어, 필기해 놓도록 하고, 비록 빨간 색깔이 지배적이지만 그것은 어, 다양한 대비되는 색깔과 함께 작용한다. 그래서 이렇게 하모니를 형성한다. 이때 이 to부정사는 부사용법의 결과라고 해. 그래서 뭐뭐하다. 해석할 때 주의하도록 하고, 다음 노랗게 칠한 중요한 문장.
이 균형을 보는 것은 이렇게. 그치? 동명사 주어가 되고 keep 목적어 from ing지. 여기서는 from이 없으면 무슨 뜻이 돼? 목적어가 뭐뭐하게 유지하다가 되고 from이 있으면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가 돼. 주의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overwhelmed 감정 동사는 사람을 설명할 때는 수동. 그치? 그래서 너가 압도당, 압도당하는 것을 막는다. 너의 감정에 의해서. 그리고 helps 도와준다. 목적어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이야. 너의 화를 극복하는 것을 도와준다. 어, 이 문장은 다 중요한 문장이야. keep from도 중요하고 overwhelmed 감정 동사의 수동도 중요하고 help가 병렬 구조가 된다는 것도 중요하고. 알겠지? 그 다음 접주동 as야. 여기서도 뜻이 중요하지? 뜻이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해석을 해보면 뭐뭐처럼, 뭐뭐대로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그림의 제목이 시사하는 것처럼 must. 우리 조동사 할 때 공부했지? must의 뜻은 두 가지야. 해야 한다, 틀림없다. 해석해보면 여기서는 뭐야? 틀림없다겠지? 어, 이것이 어, 조화의 힘인 것이 틀림없다. 그래서 다음 when you lack confidence, 자신감이 부족할 때 어, used야. 수동이야. 이제 사용되는 그림을 현상해 왔다. 사진 그, 그 됐지? 그 다음 other than that, 그거 외에는, other than은 뭐뭐 외에는 이런 뜻이 돼. 그는 boring life야. 역시 이거 감정 동사야. life라는 사물을 설명할 때는 능동이 되겠다. lead life는 삶을 살다야. 그러니까 그거 외에는, 사진을 현상하는 일 외에는 지루한 삶을 살았다. 몽상으로 가득 찬, 그치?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그러나 그의 세상이 막 바뀌려고 하고 있다. Life zine은 곧 온라인 전용 출판물이 되려고 하고 있다. Missing, 실종된이야. Missing은 주의해야 돼. 현, 능동을 쓰고 수동의 의미를 가진다. 실종된, 알겠지? 그래서 고치자면 lost로 바꿀 수 있어. lost. 어, 써놓도록, 필기해 놓도록 하고 hit the road, 길을 나서다야. 길을 나서기로 결정한다. 찾기 위해서. 다음. 그는 사진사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고 그의 흔적을 따른다. This is how. 역시 좀 중요한 표현이야. 이런 방식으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 알겠지? 이런 방식으로 월터의 거친 그 질주가 시작된다. 이렇게. 그치? 그의 도전 동안에 he survives a volcanic eruption. 화산 분출을 견디고 살아남는다. 이렇게 체크한 표시는 survive 뒤에는 from 같은 전치사를 쓰면 틀리다고 확인하라고 표시해 놓은 것이다.
그리고 헬리콥터에서의 추락을 견디고 살아남는다. 비록 사진사를 찾지만 Walter realizes that, 됐지? 어, has 더 중요하게 되었다. 사람이 되었다. The person 뒤에는 that, that 생략되어 있다. 관계대명사 that. 그리고 주의할 게 뭐야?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 think, 주어 believe, 여기처럼 주어 imagine 이런 문장들이 삽입될 수가 있다. 여기서는 he always imagined를 삽입됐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그가 he could be, 그가 될 수 있는 사람. 그가 항상 상상해왔던 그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월터로부터 배워라. 이제 쭉 됐고 make it happen. 그것이 일어나게 해라. 다음 문장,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지 마라. Such A as B 하면 세모 쳐놨지. B 같은 A 이렇게 돼. 그래서 적, 올바른 순간 같은 것은 없다. 명령문 and 해라. 그러면 뭐 말 것이다지. 그래서 너 자신만의 기회를 만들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뭐에 대해서? 그치? 충분히 용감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어, enough와 형용사의 어순이 되겠어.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enough가 온다는 것. 어순을 잘 기억하도록 하고. 어, once, once, 어, 접속사로 쓰였지? 접주동이야. 알겠지? 그래서, 어, 접속사로 쓰이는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 돼. 일단 네가 용감한 선택을 어, 하기 시작하면 용기는 뒤따라올 것이다. 이제 once 접속사로 일단 뭐뭐 하면 뜻이 되겠다. All that 생략되어 있고 네가 필요한 것은 단지. 여기서 주의할 게 영어로는 all이지만 우리말로는 단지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 네가 필요한 것은 단지, 단수 is야. 동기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너의 안에 있다. 살아가기 시작하라. 어. Remind 목적어 that, 목적어에게 뭐뭐를 상기시키다지. 그래서 너의 꿈은 항상 준비되어 있다. 뭐 할 때마다. 너가 여기서 생략되어 있지? Ready가. 네가 준비되어 있을 때마다. 여기서는 are, 이게 are만 남아 있으니까 이 are의 기능은 대동사가 되겠어. 대동사. do를 쓰면 틀리다는 얘기야. 다음, 네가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낄 때. 갈매기의 꿈이지. 어, 다음 제일 밑에 spend 시간 ing. ing 하는데 시간을 쓴다. 그치? 그래서 먹이를 두고 싸우는 대신에 그의 모든 시간을 비행에 대해서 배우는 데 쓴다. 다음.
매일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 구름으로써, 회전함으로써, 다이빙함으로써, 바다 위 높이에서 이렇게 돼. high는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다 있어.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지. 높이. 참고로 ly가 붙은 highly는 무슨 뜻이 돼? 전혀 다른 뜻이 되지. 매우 뜻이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높이에서 뜻이 쓰려면 high를 쓰겠다. During 전명구야. 그의 연습 중에 한 번 동안에 무리를 뚫고 나른다. Expect 목적어 to 오형식이 되겠지? 어, 다른 사람들이 칭찬해 주기를 기대한다. 놀라운 능력을. 대신에 차갑게 그를 본다. 접속사 as가 또 나왔지. 접주동. 여기서는 because의 뜻이야. 알겠지? 왜냐? 때문에지. Consider 목적어 목적보. 그를 어울리지 않다고 여겼기 때문에. 뭐이기에? 무리의 일원이 되기에. 그래서 조나단은 그의 최선을 다한다. 무리에 다시 가입하기 위해서. 그러나 no longer는 더 이상 않다지. 그래서 그는 더 이상 만족해야 하지 않는다. 여기 his의 이 apostrophe s는 has를 줄임말이 has의 축약형이 되겠지. 대열을 지어서 다른 갈매기들과 함께 나는 것에 만족해야 하지 않는다. As 때문에야. 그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문장 중요하게 되겠어. How wonderful 의 soaring above, above the clouds 주 feels 동 의주동 문장이 되겠어. 여기서 wonderful의 표시를 해놨지만 여기 자리는 보어가 필요한 자리라서 형용사를 써야 돼. 왜냐하면 동사가 feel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구름 위를 나는 구름 위를 솟구쳐 오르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게 느껴지는지 중요한 문장이다. 네가 약간 다르게 느낀 적이 있다면 take to heart, 마음에 간직해라. 두려워하지 마라. Being different, 다르다는 것을. 사과할 필요는 없다. 뭐에 대해서? The way you are, 어, 현재의 너 이런 뜻이야. The way you were, 과거의 너. The way you will be 하면 미래의 너. 현재의 너의 모습인 것에 대해서 사과할 필요는 없다. 이것이 선포관대 what이 되고 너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Once는 또 나왔지? 접주동이야. 일단 너가 포용하면, 껴안으면 너를 다르게 만들어주는 것을 배워라. As much as. 셀 수 없으니까 much를 쓴다. 어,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가능한 한 많이 배워라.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지. 그래서 그 기술을 계속해서 연습하라. 관계대명사가 되겠고 너를 다르게 만들어주는 그 기술을. The rest. 여기서는 나머지의 뜻이지. 어, 무리의 나머지와 다르게 만들어주는 기술을 계속해서 연습하라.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을 열심히 해라.